자, 그 다음에 삼십이 쪽인데, 자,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인데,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수렴 조건이 뭐냐? 자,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수렴 조건, 등비수열의 극한이라는 게, 자, 자, 수열의 극한이라는 게, 얘들아, 지금 일단 수열의 극한, 수열의 극한이라는 것은 뭘 구한 다음에, n번째 항을 구한 다음에 limit 시킨다. 이게 수열의 극한인 거지. 맞지? n번째 항을 구해서 limit 시킨다. 이게 수열의 극한을 말하는 거고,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수렴 조건은, 자, 등비수열의 극한. 자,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예, 수렴 조건을 보시면, 등비수열 극한의 수렴 조건은, 자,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 등비수열 형태를 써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써보면, 자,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 언제 수렴하냐 하니까 첫째 항이 영이면 당연히 영으로 수렴할 거 아니야. 이거거나 또는 기억나? 공비가 언제 수렴했다? 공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도 수렴했고 영으로 맞지. 공비가 일일 때도 일로 수렴했지. 그래서 조심해야 될 게, 공비 조건은 첫째 항이 영일 수도 있고 아니면 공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다 도 되지만 일에 등호가 붙는다는 거. 일일 때도 수렴하니까. 자, 그걸 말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일 번을 보면 일 번을 보면, 자, 이게 정리를 좀 해야 돼. 왜냐하면 우리가 이거 a, b의 n제곱이란 게 a의 n제곱, b의 n제곱인 거 알지? 근데 반대로 이 지수가 똑같으면 전체 n제곱 한 다음에 밑에 거끼리 이렇게 곱할 수도 있어야 되거든. 이걸 이렇게 바꿀 수도 있지만 이걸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되지. 예. 그래야 뭐 공비가 보일 거니까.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니, 자, n제곱 n제곱 보이니까 전체의 n제곱이라고 쓴 다음에, 자, 밑에 거끼리 곱하시면 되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인데, 자, 이건 잘 보면 말이야. 첫째 항이랑 공비가 똑같죠. 자, 이거랑 이거 일단 구분부터 먼저 합시다. 이건 첫째 항과 공비가 똑같다. 근데 공비 조건이, 공비 조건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인데 일의 등호가 있었잖아. 그러면 첫째 항이 영이다. 즉, 첫째 항이랑 공비가 똑같다는 말은 첫째 항이 영일 때 공비도 지금 첫째 항이 영이니까 공비가 영일 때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첫째 항이 영일 때는 굳이 따질 필요가 이때는 없는 거죠. 아니, 첫째 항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잖아. 그지? 근데 그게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니까 첫째 항이 영인 경우는 여기서는 따질 필요가 없다. 언제? 첫째 항과 공비가 같을 때는. 근데 얘는 보면 n 밑에 게 공비니까 우리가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할 때 공비가 누구야? 얘지, 얘. 얘가 첫째 항인 거지. n자리 일 넣으면 첫째 항이 나오는 거지. 맞지? 첫째 항은 일 넣어보면 확인하시면 되고 n 밑에 게 공비입니다. 그러니까 첫째 항과 공비가 다른 놈이 얘잖아. 얘는 자, 공비는 이마 x 이게 공비인 거고, 맞지? 첫째 항은 얘지. 이럴 때는 첫째 항이 영일 때랑 공비 조건, 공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인데 마이너스 일 초과 일 이하 그 조건을 사용해서 풀자 이런 얘기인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다를 때 뭐가 다를 때 그 첫째 항과 공비가 다를 때는 둘 다 구분해서 좀 풀어 주셔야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첫째 항이랑 공비랑 똑같기 때문에 그냥 공비 조건만 사용하시면 된다고. 거기 어차피 첫째 항이 영일 때가 포함되니까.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됐고 이 놈이 뭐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입니다. 일 이하입니다. 등호가 있다는 걸 조심해야 돼. 자, 연립 부등식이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고, 또 한 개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 맞냐? 그러니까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는 걸 구하면 된다는 거지. 자, 근데 좀 둘 다 난감하네. 둘 다 인수분해가 되나요? 예, 되네요. 위에 거는 자, 위에 거부터 먼저 풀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 영보다 크다는데, 자, 이 차 부등식 해라는 것은 이 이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 값이니까 y는 붙이고 y는 붙여서 그려서 함수로 해석하는 거죠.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항상 커라 이렇게 생기지. 근데 잠깐만, 그리는 거는 근이 한 개잖아. 이렇게 생기지. 자, 해석해보면 자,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크래. 언제 크냐? 이 차 함수가 요게 x축이잖아. x보다 커래. 언제 크니? 그렇게 된 x값을 구하라니까 일 빼고 다 크지. 그래서 이놈의 해는 x는 일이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빌어먹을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죠. 맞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일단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제외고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붕 뜰 수도 있거든. 쌤, 인수분해 안 되는데 어떻게 두 점에서 만납니까? 아, 근공으로 그렇게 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 그림인지 이 그림인지 알려면 뭐부터 해본다? 근의 개수를 판별해야 되니까 판별식부터 써보는 거야. 그럼 b-의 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 하니까 자, 판별식이 영보다 크지? 얘 최악의 경우인 얘입니다. 두 서로 다른 두 근이네. 그럼 뭐 이거 어떻게 구한다고? 요 놈이 근인 거잖아. 맞지? 교점의 x좌표 근이니까 이 방정식에서 근공을 쓴다. 그러면 x는 자, b-가 얼마니까? 마이너스 일이니까 a분의니까 일분의 쓰나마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일마 루트 이랑 일 플 루트 이가 되는 거 보이냐? 자, 이거는 두 개가 나왔으니까 요까지만 되면 자, 이 차 함수가 x보다 작아라. 사이값인 거 맞죠? 자, 그래서 여기는 자, x가 등호가 있어요. 등호가 있기 때문에 여기 등호 있죠. 여기 양 끝에 일마 루트 이에서 일 플 루트 이까지다. 이렇게 잡으시면 될 거야. 자, 그리고 자, 연립이라는 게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는 걸 구해야 되지. 겹치는 부분 구해야 되니까 수직선 한번 그려보면 일마 루트 이에서부터 어디까지다?
일 뿔 루트 이까지인데, 자, 위에서 말하는 거는 얘랑 얘랑 겹치는 부분인데 일 빼고 다 된다잖아. 일 빼고 다 된다니까 일 빼고 다 되면 일이 대략 한 이쯤에 있다고 치자. 가운데, 가운데가 아니네. 자, 일 빼고 다 되니까 이쪽 이쪽 다 되는 거거든. 그럼 겹치는 부분은 어디야? 여기지. 근데 끊기는 거 보이지? 그래서 자, 좀 어렵습니다. 자, 애들이 풀기 어려운 얘기지. 이거에서 어디까지? 일 사이거나 떨어져 있을 때는 또는 x가 일보다 크고 일 뿔 루트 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지. 자, 일단 이 차 부등식을 좀 어렵게 물어봤기 때문에 어려운 것 같아. 개념이 어려운 게 아니야. 마치 고일 때 했던 이 차 부등식을 좀 어렵게 만들어놔서 어려운 게 같습니다. 이거 제대로 잡았으면 매우 훌륭한 학생이다. 크게 될 놈이다. 자, 짠. 아, 이거 어떻게. 아이! 젠장. 왜 이래 이거. 이거 어떻게 얘만 좀 지울 수 없나? 왜 이래요 이거. 된다. 오케이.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십삼 번에 이 번을 보시면, 자, 일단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인데 첫째 항과 공비가 다른지 확인을 꼭 먼저 하시고, 같을 때는 그냥 공비 조건만 쓰시면 된다 이런 얘기야. 근데 첫째 항과 이건 공비가 다르지. 첫째 항은 얼마고? x지. 첫째 항은 x니까. 자, 일단 얘는 이랬을 거야. 수렴 조건 첫 번째 x가 영이거나 또는, 자, 그 다음에 공비 조건. 공비가 뭐에서 뭐 사이다? m 밑에 있는 게 공비죠. 그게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인데 일에 뭐가 있다? 등호가 있다. 그걸 조심하시라고. 등호 때문에 꼭 틀리는 거 알지? 그러니까 꼭 확인해야 돼. 있는지 없는지 굉장히 중요하다. 헷갈리면 안 되고. 자, 그러면 x값 구해야 되니까 요건 너무 심플하네. 그 이를 빼줍시다. 그럼 마 삼이고 마 x고 이를 빼주니까 마 일이지. 그다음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다. 이게 공비 조건에서 나온 거지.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중에 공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다. 근데 일에는 등호가 있다. 맞지? 자, 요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네요. 얘는 쉽죠? 자, 앞에 게 좀 어려웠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자, 너희가 여기 밑에 거를 이십육, 이십칠을 한번 풀어보면 될 것 같은데, 이십육, 이십칠을 다 풀어보세요. 자, 안 되는 것만 보시면 될 겁니다. 다 볼 필요는 없어요. 어우, 글자 너무 굴빵해지는데 어떡하지? 자, 이 정도에서 보이기 바라면서 갈게요. 이거는 좀 쉬울 것 같아. 자, 등비수열 수렴하는지 봐라 라니까 등비수열 수렴 조건이야. 맞지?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이니까 자, 이놈이 지금 공비랑 첫째 항이랑 같은 거지. 맞지? n 밑에 거가 공비면서 일 넣어도 공비니까, 아, 일 넣으면 첫째 항이니까 공비랑 첫째 항 같을 때는 그냥 공비 조건만 따지면 되고, 그럼 공비 조건은 못 풀면 봐, 알았지? 다 볼 필요 없어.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다. 맞지? 그리고 일에는 등호가 있다는 거, 요걸 조심하라고. 자, 그런 다음에 이 곱하니까 이 곱하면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여기는 이. 자, 연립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고, 또 한 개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니까 이건 바깥쪽으로 나오네. 얘는 쉽네요. 인수분해가 잘 되는 놈이라서. 아, 얘 인수분해 안 되네. 빌어먹을. 자, 앞에 놈 인수분해 안 돼. 맞지? 그럼 얘가 인수분해 안 되니까 뭐 해봐야 된다? 그 어떻게 그려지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판별식 써본다. x축과 몇 점에서 만나는지 알려고. 자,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ac 하니까 ac 하니까 이게 팔이죠. 그러니까 음수네. 아, 허근 같네. 그냥 붕 뜨네. 교점이 없다는 거지. 그런 다음에 이차 함수가 x축보다 커라 라고 해석을 해보면, 자, 이차 함수가 x축보다 커라 라고 하면 그렇게 된 x값은 당연히 모든 실수가 된다. x는 모든 실수. 자, 위에 놈의 답은 이렇다. 자, 밑에 건 인수분해가 되죠. 어떻게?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이 영보다 작은 거고. 자, 그럼 사이값이지. 바로 쓸게요. 그냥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이 사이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 됐죠? 여기 등호가 있다는 거 조심. 그럼 이거랑 이거 동시에 만족하는 거 겹치는 부분이니까 당연히 누가 되겠다? 답은 얘가 되겠다. 어, 어렵지 않지? 얘는 아까랑 달리. 자, 아이고 너무 많이 보내면 안 돼. 자, 얘 지우고 합시다 그냥. 자, 이 번 보니까요. 자, 이 번은 등비수열 극한의 수렴 조건을 등비수열 극한에서 수렴 조건을 구하라는 건데, 얘는 첫째 항과 공비가 나눠져 있죠. 첫째 항은 n자리 일 넣으니까 얘가 첫째 항이고 공비는 n 밑에 있는 얘가 공비란 말이야. 맞지? 이게 첫째 항이고 이게 공비란 말이야. 그러니까 등비수열이 수렴하려면 첫째 항이 영이면 다 영이라서 수렴할 거 아니야. 그래서 x 플러스 이가 영이다. 즉 x는 마이너스 이거나 또는, 자, 공비 조건 해볼게. 공비 조건 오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뭐에서 뭐 사이다? 마이너스에서 일 사이인데 어디? 등호가 중요하다고. 일의 등호가 있다는 거. 일일 때도 수렴하잖아. 맞지? 자, 그래서 오 곱하니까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일을, 일을 더해줘야 되나? 그러면 이렇게 되나? 일 더해주니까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이로 나누면 x가, 자, 여기 바로 적을까요? 답은 첫째 항이 영이 되는 값, x가 이거나 또는 공비 조건 마이너스 일, 마 일에서 일 사이인데 일의 등호 있었다. 맞지? 그러면 x가 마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괜찮지? 자, 그 다음에 로그 쫄지 마 제발. 로그가 수렴하도록. 아, 이건 또 안 풀어주면 다 틀리겠네. 자, 조심해야 되는 게, 자, 일단 일단은 첫 번째 보니까 수렴 조건을 말하라는 것 같아. 수렴 조건을 말하는 것 같은데, 자, 수렴 조건을 말하는 것 같고, 자, 이게 첫째 항이자 공비인 거죠, 맞지? n자리 일 넣어도 얘고 n 밑에 거도 얘니까 첫째 항이자 공비니까 그냥 공비 조건만 따지면 되는데, 자, 로그의 삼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 거야. 진수 아니다. 진수는 이렇게 표현한다. 삼의 괄호 쳐놓는다. 알았지? 진수 아니야. 이렇게 된 거야. 알았지? 낚이지 마시고. 자, 등비 수렴 조건이니까 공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인데 일의 등호가 있다. 자, 이렇게 됐고, 자, x값 구하니까 로그의 삼의 x 그럼 일 더하니까 여기 이고 일 더하니까 여기 영이지. 자, 그럼 밑잡고 휙 돌린다라고 하면 삼의 영제곱 일이 될 거고 여기는 구가 되겠지. 됐니? 자, 이게 답이요 하면 틀리지. 왜 틀렸을까? 답이요 하면 틀렸어. 왜 틀렸어? 뭐 안 따졌다? 항상 로그 나오면 밑조건 진수 조건에 조심해라. 이 진수죠. 진수는 항상 양수 아니냐. 그러니까 얘랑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를 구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맞네. <laughs> 어, 그러고 여기 등호 빼, 이 바보가 왜 왼쪽에 등호가 왜 있어, 맞지? 아, 공비 조건 안 따져서 틀린 줄 알았는데 겹치는 부분이 그냥 얘야. 젠장. 영보다 크고 일에서 구 사이. 얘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지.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자, 그 다음에 옆으로 가볼게요. 자, 옆에 가보시면, 자, 이제 등비수열의 극한에 이제 아까랑 제일 처음에 했던 거랑 달리 아까는 등비수열의 극한이었는데 공비가 뭐 구나 사나 뭐 이딴 걸로 나와 있었지. 근데 이런 거 없어. 등비수열의 극한인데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등비수열의 극한값을 조사하라니까 이걸 limit 시켜보라는 건데, 자, 문제가 있는 게 공비가 결정이 안 돼 있다. 그럼 쌤이 아까 제일 처음에 등비수열의 극한 설명할 때 얘기를 했지. 등비수열의 극한은 공비가 결정이 안 돼 있으면 네가 알아서 몇 가지로 나눠봐야 된다? 네 가지로 나눠봐야 된다. 어떻게? 첫 번째는 공비가 마이너스에서 일, 사, 이 일 때 되겠니? 첫 번째는 공비가 마이너스 일, 사, 일 때. 두 번째는 범위부터 먼저 나누자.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공비가 일보다 클 때. 자, 물론 이걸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 위에 놈을, 요 놈을 절대값 R이 일보다 작다. 요 놈을 절대값 R이 일보다 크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그냥 우린 그냥 눈에 잘 보이게 저렇게 합시다. 세 번째, 공비가 일일 때. 네 번째, 공비가 마이너스 일일 때인데, 어? 얘가 이건 보지 말래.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공비가 결정이 안 돼 있으면 네가 알아서 네 개로 나눠서 봐라 라는 그 생각이야. 오케이? 네가 알아서 나눠서 봐라. 자, 그러면 자, 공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니까 뭐 이분의 일 따위란 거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영으로 가서 죽고 얘도 영으로 가서 죽죠. 그래서 어디로 수렴한다? 예, 영으로 수렴, 영으로 수렴, 수렴한다 가 될 거고. 자, 두 번째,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되죠. 자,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되는데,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어떻게 풀었냐?
요 위에 거를 밑이 큰 놈에, 밑이 큰 놈으로 나눠주는 거죠. 알엔제곱으로 나누면 이게 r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일이고 저기도 일이 되지. 자, limit 시키시면 limit 시키시면 자, 얘가 일보다 큰 놈이니까 영으로 가서 죽죠. 그래서 어디로 수렴한다? 일로 수렴하죠. 일로 수렴. 됐지? 아, 이거 아까랑 착각하면 안 돼. 이거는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제일 처음에 설명했던 거는 그냥 알엔제곱만 있을 때 말하는 거야. 이 분자 분모에 다 있는 거 아니지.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야. 나눠서 볼, 보면 된다라는 거고. 자, 삼 번 공비에 일 넣어보니까 말이야. 여기 이제 일 넣어보래. R 자리 일 넣어보니까 여기 일이고 여기도 일이고 여기도 일이지. n제곱 해봤자 일은 일이잖아. 그래서 어디로 수렴한다? 이분의 일로 수렴. 이렇게 보시면 될 거야. 될까? 음, 음. 자, 그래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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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으로 수렴, 이분의 일로 수렴. 잉? 잘못했다는데? 음, 음. 어디 실수했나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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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뭐 몇 번이, 몇 번이 틀린 거지? 어, 이 번이 틀렸다는데? 아니네. 영, 이 번이 틀렸대. 일로 수렴이 아니래. 예. 아, 틀리지 않았네. 미안. <laughs> 다 확인했는데 그 위에 거 보고 확인해서. 예, 맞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푸시면 된다. 그래서 요 놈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쌤이 일일이 다 좀 풀어드릴게요. 자, 일단 한번 풀어보고 안 되면 봐. 자, 이십팔 번입니다. 이 다음 수의 극한을 조사하라는 건데, 그, 예, 답 확인하다가 아까 잘못 봐갖고. 자, 다음 수의 극한을 조사하니까 이거 극한 조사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맞냐? 자, r의 이엔제곱 더하기 일분의 알엔제곱 이렇게 되는데, 잘 보면 역시 공비가 결정이 안 돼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공비가, 자, 나누자. 공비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일 때랑, 두 번째 공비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공비가 일보다 클 때, 세 번째 공비가 일일 때, 네 번째 얘는 다 써야 되네. 공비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되고, 자, 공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면 뭐 이분의 일 따위를 r 자리에 대입해 봐도 좋아. 어쨌든 간에 이런 거 아니야. 그 사이에 있다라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R 자리 잘 안 보인다라면 그 사이에 있는 거 아무거나 집어넣어봐. 이분의 일 같은 거. 그러면 이분의 일에 이엔제곱 플러스 일분의 여기가 이분의 일의 n제곱이지. 밑에는 사실 사분의 일의 n제곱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조사에 있는 거 아무거나 넣어서 확인해서 직관적으로 봐도 된다고. 자, limit 시키면 얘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잖아. 그럼 일분의 영 해서 어디로? 영으로 수렴하지.
자, 영으로 수렴한다. 첫 번째 케이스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어, 공비가 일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는데, 그러면 원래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는 거지, 맞지? 분자의 밑이 제일 큰 놈, r의 이엔 제곱으로 나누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r의 이엔 제곱으로 나누면 여기 일이고 여기가 r분의 일의 이엔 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냐. 그럼 여기는 r의 이엔 제곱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그 r의 n제곱, r의 이엔 제곱이니까 전체 n제곱으로 묶으면 r제곱분의 r이지. 그지? 그래서 r분의 일의 n제곱 이렇게 될 건데, 자, 얘는 영으로 가서 죽고 얘도 영으로 가서 죽죠. 그래서 또 어디로 수렴한다? 요것도 영으로 수렴하네. 될까 얘? 자, 그 다음에 공비가 일일 때는 r 자리에 일을 넣으란 거잖아. 맞지? r 자리에 일 넣어보니까 제일 쉽다. 맞지? 얼마다? 일 넣어보면 이분의 일 되는 거죠. 맞지? r 자리에 일 넣으니까 일 더하기 일분의 일, 이분의 일. 그 다음에 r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자, 여기는 짝수 제곱이니까 무조건 일로 나와서 일 플러스 일이 나올 건데, 자, 분자는, 분자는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니까 홀수, n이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지. 근데 짝수일 때는 일이 나오지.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이거 수렴하겠냐 안 하겠냐. 그러니까 이분의 마 일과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또 이분의 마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인 거잖아. 당연히 얘는 그냥 발산이야. 맞지? 진동 발산이죠. 발산이고 괄호에서 뭐 진동 이렇게 했으면 완벽한데 진동 안 쓴다고 뭐 틀렸다 하진 않아. 됐지? 자, 그래서 뭐 그랬던 놈이다. 아이, 풀보, 풀어보고 안 되면 봐야 돼. 자, 이십구 번. 요거는 실수하기 좋은 놈인데 이십구 번 어떠냐니까 뭐 이렇습니다. 그 이놈의 극한값이 마일이 되라. 아하. 그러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러니까 r의 n제곱 마이너스 오의 n제곱 분의 r의 n제곱 플러스 오의 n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라. 이런 거고. 자, 그럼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 것 같아. 자, 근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자, r이 클까 오가 클까 보니까, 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최고차항의 계수 비잖아. 맞지? 밑이 큰 놈의 계수 비잖아. 그러면 r 쪽이 크면 일이 나와야 되고 오 쪽이 크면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 맞지? 그러니까 오 쪽이 커야 된다는 거지. 아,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r이 오보다 작으면 돼. 그러면 밑이 큰 놈이 오니까 쟤 따라갈 거야 해서 밑이 큰 놈의 계수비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지. 그럼 틀려요. 왜 틀렸을까? 조심해야 될 게 공비가, 공비의 절대값이 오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보다만 크면 되거든. 왜냐면 마이너스 사의 n제곱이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오보다 작다가 아니고 절대값이, 공비의 절대값이 오보다 작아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공비의 절대값이 오보다 작아야 된다. 왜 그러냐 하니까 공비가 오보다 작다가 아니고, 아니 제가 만약에 이런 거잖아. 공비가 마이너스 오에서 오 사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공비가 마사여 봐봐. R이 마사면 마사의 n제곱 더하기 오의 n제곱. 자, 마사의 n제곱 오의 n제곱인데 분모의 밑이 큰 놈이 오니까 오로 나눠보면 오의 n제곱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오분의 사의 n제곱 더하기 일, 여기도 마이너스 오분의 사의 n제곱 더하기 일 해서 limit 시키시면 얘가 또 영으로 가서 죽죠. 그래서 공비가 오보다 작다가 아니고 공비의 절대값이 오보다 작다여야 된다는 거, 그거 조심. 됐니? 그랬더니 자, 요거의 개수 구하라는데 얘들아 이거 알지? 이 등호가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아 등호가 이 둘 중에 하나만 있을 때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개수가 나오죠. 됐니? 기준이 두 개가 둘 중에 하나만 있을 때고, 그러면 등호가 둘 다 없을 때는 일단 큰 거에 작은 거 뺀 다음에 등호 한 개 있을 때보다 하나 줄었지. 그럼 빼기 일 해주고, 맞지? 이밖에 없는 거지. 한 개. 개수 구하는 거야. 그 다음에 등호가 둘 다 있다 라고 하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다음에 한 개 기준으로 푼 다음에 한 개 더 추가됐으니까 플러스 일 해줘서 구한다는 거지. 자, 이거 일일이 다 세다가 많으면 어떡할래? 틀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등호 둘 중에 한 개밖에 없으니까 일단 큰 거에서 작은 걸 뺀다. 근데 등호가 한 개도 없어. 그럼 등호 한 개일 때가 큰 거에 작은 거 빼는 거니까 한 개 더 빼줘야겠지. 그러니까 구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